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생각과 감정 속에 살아가지만 이 시간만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의 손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선을 오직 주님께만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소망으로 이 시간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이사야 6장부터 8장 말씀입니다. 6장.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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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빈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7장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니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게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1000그루에 은 1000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땅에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밟은 곳이 되리라. 아멘.
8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이사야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으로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와 아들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무게까지 미치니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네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사야 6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이사야 6장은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직접 받는 장면입니다. 말씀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 말은 그 당시 나라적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으로도 매우 불안한 시기였다는 뜻입니다. 오래 나라를 다스리던 왕이 죽고 앞으로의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혼란한 때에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하나님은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고 세랍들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찬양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거룩하신 분인지를 보게 됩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선 이사야는 자신을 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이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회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스랍을 보내어 그의 입술을 숯불로 정결하게 하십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기 전에 먼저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 질문 앞에서 이사야는 조건을 따지거나 상황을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소서, 나를 보내소서 라고 고백합니다. 이사야 6장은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 사람이 용서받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순종으로 응답하는 장입니다. 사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기회임을 보여줍니다. 이사야는 처음부터 준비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스스로를 부정한 사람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사야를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깨끗하게 하신 후에 사용하셨습니다. 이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는 부족해서 안 돼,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물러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꼭 크고 특별한 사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 학교에서, 가정에서, 친구 관계 속에서 정직하게 말하고 포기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힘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 이 모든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귀한 순종의 자리입니다. 순종은 큰 결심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는 나를 보내소서라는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며 작은 일에도 순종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사야의 고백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먼저 깨끗하게 하시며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도 이사야처럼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작은 자리에서도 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순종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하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